그래서 이 5가지만 지켜도 회복 속도 빨라져, 흉터 멍 걱정 줄어, 시술 효과는 극대화할 수가 있지. 환자들이 더셀렙 화장품에서는 이제 멍크림 같은 거 안 만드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. 시술이나 뭐 수술 같은 거 한 다음에 멍 흉터가 너무 오래 간다 이렇게 말하시는데, 이게 피부과 전문의 입장에서 그 이유랑 그 대응법 좀 얘기해 줄게. 자, 첫 번째로 최 PD는 냉찜질 해야 될 것 같아, 온찜질 해야 될 것 같아? 이게 시술 직후부터 한 48시간 이내에는 냉찜질이 필수야. 이게 혈관 수축을 좀 유도를 해서 멍과 붓기 감소에 효과적이거든. 근데 48시간 후에는 온찜질로 전환해야 돼. 이래야지 혈액순환을 좀 촉진을 해서 조직 회복과 흉터 완화에 도움을 주거든. 두 번째는 이제 식단 관리인데, 아무래도 이렇게 수술이나 시술을 하면 단백질 있잖아. 닭가슴살, 뭐 생선, 뭐 콩 이런 음식들이랑 비타민 C가 좀 풍부한 음식은 아무래도 콜라겐 합성과 피부 조직 회복에 좀 핵심 역할을 해주지. 세 번째로는 뭐 잘 알겠지만은 자외선 차단 잘 해줘야 돼. 이 시술 부위가 햇빛에 노출되면 우리 몸은 그 자외선을 보호하려고 막 멜라닌들을 만들어내거든. 그래서 색소 침착이 좀 생겨서 시술한 흉터 부위가 더 두드러질 수가 있지. 그래서 선크림을 바르고 요즘처럼 더운 시기에는 모자나 마스크를 좀 같이 해줘야 되겠지. 네 번째는 뭘 것 같아? 충분한 휴식이나 숙면이 필요하지. 이게 피부 재생은 주로 이 수면 중에 이루어지거든. 그래서 열심히 쉬어야지 또 콜라겐 형성이나 염증 회복에도 잘 되지. 다섯 번째로 말해주고 싶은 게, 얼굴 부위를 시술이나 수술을 했으면 머리를 좀 높이고 자는 게 좋아. 이게 상체를 한 30에서 한 45도 정도 높이면 중력 때문에 얼굴로의 혈액이나 림프 축적이 좀 줄어들고 이 부종이나 멍, 염증이 더디게 진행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5가지만 지켜도 회복 속도 빨라져, 흉터 멍 걱정 줄어, 시술 효과는 극대화할 수가 있지. 알겠지?